자동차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
안녕하세요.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입니다. 오늘 분석할 가격표는 2024년형 더 뉴 모닝입니다. 모닝은 경차라 1년 세금 10만원밖에 안합니다. 이제부터 등급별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트렌디 등급입니다. 1315만원이고요. 엔진은 76마력의 1.0 엔진입니다. 솔직히 엔진 힘이 약하긴 해요. 요즘 툭하면 1.6 터보에 전기차들까지 돌아다니는데 그에 비하면 1.0 엔진은 좀 부족하죠. 저는 캐스퍼처럼 1.0 터보를 모닝에서도 고를 수 있게 해줬으면 참 좋았을 것 같습니다. 변속기는 4단 자동 변속기입니다. 고속 주행할 때 이거 5단까지 있었으면 참 좋겠다 싶을 때가 있긴 한데 경차에 5단 변속기까지 바라는 건 너무 양심 없는 거겠죠. 후방 주차 센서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휠은 정말 못생긴 14인치의 스틸 휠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클래식도 아니에요. 그냥 못생긴 거죠. 그나마 이 못생긴 휠을 가려주는 게 이 풀 사이즈 휠 커버입니다. 자세히 보지 않는 이상 14인치 알로이 휠과 구별할 수 없게 해주는 아주 소중한 휠 커버입니다. 헤드램프는 프로젝션 타입이 기본인지라 야간 운전 시에도 광량은 충분하고요. 사이드미러는 전동으로 조절 가능하고 문 잠그면 자동으로 접히는 것까지 지원합니다. 실내의 컬러는 블랙 컬러 한 가지만 고를 수 있고요. 시트 재질이 직물인 게 살짝 아쉽긴 한데 사실 직물이라고 해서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긴 합니다. 나름 클래식한 맛이 있죠. 뒷좌석 시트는 6대4로 폴딩이 되니 경차치고 큰 짐 넣어야 할 때 유용하게 쓰이고요. 자동차 키는 스마트 키가 아니라 키 꽂고 돌려서 시동 걸어야 합니다. 근데 키 돌려서 시동 거는 것도 차랑 하나가 되는 기분이 들어서 이것도 꽤 재미있긴 합니다. 기본 등급임에도 불구하고 후방 카메라가 있다는 게 좀 놀랍습니다. 후방 센서만으로도 감사한데 후방 카메라까지 넣어주니 정말 고맙죠. 스티어링 조절은 위아래로밖에 조절 안됩니다. 앞뒤로 깊이 조절이 안되기 때문에 이거는 모닝을 꼭 타보시고 내 몸에 맞는지 확인해 보셔야 돼요. 앞좌석, 뒷좌석 유리 전부 전동 스위치로 조절 가능합니다. 이제 닭다리 돌려서 창문 내리는 모닝은 없는 거죠. 도어 잠그는 것도 꼭다리 잡아서 당기는 거 아닙니다. 전동 스위치로 잠겨요. 에어컨은 직접 다이얼 돌려서 조절해야 하는 수동 에어컨이긴 하지만 딱히 불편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이 방식이 직관적이라 좋아하는 분들도 있어요. 앞좌석엔 스마트폰 충전하라고 C타입의 충전 단자 있고요. 충전 케이블이 부족한 분들을 위해 시거잭도 당연히 같이 들어옵니다. 8인치의 디스플레이 오디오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되기 때문에 따로 내비게이션 넣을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모닝에 이런 액정은 기본으로 넣어주네요. 스피커는 앞문에 2개, 뒷문에 2개, 총 4개 달립니다. 음질이요? 당연히 별로죠. 근데 노래 크게 들고 다니면 또 신나기는 합니다. 스티어링에는 볼륨 조절 가능하도록 리모컨 달려있고요. 블루투스도 기본 지원되니까 전화하기 편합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통신용 USB 단자가 있어서 MP3 다운받아 노래 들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요즘 사람들 MP3가 뭔지 알까요? 우리 때는 말이죠. 음악 들으려면 소리바다 가서 MP3 다운받아서 듣곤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너무 옛날 아저씨 같은 소리죠. 모닝에서 추가 가능한 옵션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40만원짜리 버튼 시동팩에는 4.2인치의 컬러 LCD가 들어있는 디지털 계기판과 버튼 시동 스마트키, 후석 승객 알림이 있습니다. 이거는 전 넣을만한 것 같아요. 어차피 스마트키 싸제 작업하는 것도 이거랑 가격이 비슷하게 들어가거든요. 차라리 정품으로 넣는 게 낫겠죠. 90만원짜리 스타일에는 14인치 알로이 휠과 LED 후미등, LED 전조등, LED 헤드램프 등등 빛나는 것들이 전부 LED로 바뀌게 됩니다. 이뻐지는 건 좋은데 경차에서 90만원짜리 옵션 넣는 거는 살짝 꺼려지게 되죠. 30만원짜리 컴포트에는 앞좌석 열선 시트와 운전석 armrest, 인조 가죽이 들어갑니다. 이 옵션은 진짜 꼭 넣으세요. 열선 시트를 싸제로 작업하는 게 이것보다 훨씬 비싸고요. 컴포트를 넣으면 가죽까지 넣어주니까 완전 개이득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 armrest가 운전 시에 몸을 편하게 해주는 기능이니 30만원짜리 컴포트는 꼭 넣으세요. 컨비니언스는 15만원입니다. 가죽 변속기 노브와 가죽 열선 스티어링이 있는데 가격이 싸서 넣을 만한 것 같지만 사실 열선 스티어링 없이 그냥 이마트표 가죽 스티어링 커버 사서 달아도 되는 거니까 꼭 넣을 옵션은 아니긴 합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1은 65만원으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는 넣는 게 맞긴 한데 사실 정신만 똑바로 차리면 되는 거니까 없어도 되긴 해요. 드라이브 와이즈 2는 50만원으로 이걸 넣으려면 드라이브 와이즈 1을 꼭 넣어야 합니다. 대신 smart cruise control과 사각지대 경고장치가 들어가니까 만약에 드라이브 와이즈 1을 넣었다면 꼭 넣으시길 바래요. 이 smart cruise control 하나만으로도 운전 피로도가 확 달라집니다. 95만원짜리 내비게이션을 넣으면 내비게이션 기본 들어오고 full auto 에어컨과 하이패스, 그리고 스피커가 6개로 바뀝니다. 그런데 우리에겐 애플 카플레이가 있잖아요. 95만원이면 차라리 아이폰을 바꾸고 말지 내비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은 1485만원인데요. 트렌디 등급에 비해 170만원 더 비싸죠. 이러면 가격이 너무 비싸진 거 아니냐고요? 하지만 잘 살펴보면 프레스티지에는 트렌디에서 버튼 시동팩, 컴포트, 하이패스, 14인치 휠을 넣은 것과 같은 옵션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면 실질적으로 75만원 더 비싼 셈이죠. 이 75만원 차이에는 블랙 하이 글로시 외장 디자인, 크롬 벨트라인 몰딩, 브라운 인테리어, 운전석 통풍 시트, 실내 인조가죽 감싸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운전석 통풍 시트, 이게 마음에 걸리신다면 프레스티지 와야겠죠. 프레스티지의 옵션 구성을 보면 14인치 스틸 휠이 제대로 된 알로이 휠로 바뀌고요. 사이드 미러에는 LED 방향 지시등이 들어옵니다. 차 없어 보이지 말라고 크롬 벨트라인 들어오고요. 실내 인테리어를 블랙뿐만 아니라 브라운으로도 고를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보기에 좋은 디지털 숫자에 4.2인치 컬러 LCD 정보창 들어오고요. 도어 부분에는 가죽이 감싸지니 트렌디에 비해서는 재질감이 좀 더 낫습니다. 시트는 인조가죽 시트라 오염에 강하고요. 겨울철 필수 옵션인 열선 시트는 운전석, 동승석 둘 다 적용됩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에서만 들어가 있는 이 통풍 시트, 아쉽게도 운전석만 되긴 하지만 뭐 상관없습니다. 운전하는 사람이 덥지 옆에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은 더울 일이 없잖아요. 그리고 운전석 시트에 armrest가 달리는데 여기에 팔 딱 올려놓고 운전하면 상당히 편합니다. Armrest 유무에 따라 운전 피로도 차이가 꽤 나거든요. 앞좌석 벨트의 높이도 위아래로 조절할 수 있는데 이게 조절이 안 되면 키 작은 분들은 안전벨트가 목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꽤 불편해집니다. 이거는 솔직히 기본 등급부터 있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싶긴 해요. 시동은 더 이상 키 돌려서 걸지 않습니다. 버튼 눌러서 일발 시동 가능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달리니 지저분하게 싸자 하이패스 기기 달 필요 없습니다. 프레스티지에서 선택 가능한 옵션들을 봅시다. 일단 16인치 휠과 후륜 디스크 브레이크가 50만원입니다. 휠이 이쁘긴 한데 여기에 50만원 쓰는 건 살짝 아까워요. 그리고 폭스바겐 ID4도 후륜 드럼 디스크 쓰는 세상에 뭐 모닝이라고 해서 드럼 브레이크 쓰지 말라는 법은 없죠. 스타일 옵션은 85만원으로 트렌디에 비해 10만원 싸졌습니다. 그리고 convenience 그대로 15만원이고요. 8인치 내비게이션은 75만원으로 트렌디에서보다 20만원 저렴해졌습니다. 하이패스 가격이 빠져서 그런 것 같네요. 드라이브와이즈 1은 65만원, 드라이브와이즈 1을 넣어야만 넣을 수 있었던 드라이브와이즈 2는 그대로 50만원에 팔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시그니처 등급은 프레스티지에 비해 170만원 더 비싼데요. 시그니처의 옵션 구성을 보면 프레스티지에서 드라이브와이즈 1, 사각지대 경고장치, convenience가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실질적인 가격 차이는 60만원 정도로 보면 되겠죠. 대신 이 60만원에는 운전석 무릎 에어백, 다크 그린 인테리어, 동승석 sun visor 거울, 운전석 대형 sun visor 거울, 슬라이딩 콘솔 armrest가 들어있습니다. 솔직히 이것들 다 해서 60만원까지의 가치를 하는 것 같진 않긴 한데요. 그래도 살짝 고민이 되는 가격 차이긴 하죠. 시그니처의 옵션들을 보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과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등 사각지대 경고장치가 들어있어 운전 시 안전 부분이 확 업그레이드 됩니다. 앞차 출발 놓치지 말라고 운전자 주의 경고 들어가 있고요. 하이 빔 보조 기능으로 어두운 도로 다닐 때 맘 놓고 하이 빔 켜고 다닐 수 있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기능이 있으니 스티어링 잡고 운전하는데도 힘을 덜 써도 되고요. 운전석 무릎 에어백은 작은 경차 실내에서 사고 시에 무릎 충돌 상해를 막아주는 좋은 안전 기능입니다. 실내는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다크 그린 인테리어를 선택할 수 있고요. 겨울철 제일 덕을 많이 보는 가죽 열선 스티어링이 들어옵니다. 이게 지금은 여름이라 뭔 필요인가 싶지만 겨울이 되자마자 아 진짜 이거 넣길 잘했다 생각하는 옵션 중 제일 좋은 옵션입니다. 변속기에는 가죽이 둘러지며 동승석에 탄 친구도 거울 보며 화장 고치라고 sun visor에 거울 적용됩니다. 그리고 제네시스에도 없는 이 운전석 LED sun visor 거울, 이거는 모닝뿐만 아니라 다른 차에서도 선택할 수 있게 해줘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게 LED 광량도 좋고 거울도 커서 얼굴 체크하는데 꽤 좋은 옵션입니다. 저는 모닝에서 이게 제일 부러워요. 센터에는 콘솔 armrest가 들어옵니다. 앞뒤로 슬라이딩이 되니 몸 기대기가 더 좋죠. Smart cruise control은 아니지만 그래도 고속도로 주행 시에 발을 잠깐 쉬게 할 수 있는 cruise control 달려 있습니다. 운전석 창문은 원터치로 올리는 게 가능한 safety power window 되고요. 뒷좌석엔 충전용 C타입 단자가 달려 친구들이 뒤에서 스마트폰 충전할 때 운전석에서 케이블을 쭉 뽑아올 필요가 없습니다. 시그니처의 선택 옵션을 보면 16인치 휠과 디스크 브레이크 그대로 50만원이며 LED로 전부 꾸민 스타일 기본 아닙니다. 이거 85만원 줘야 됩니다. 내비게이션은 75만원으로 가격 그대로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가 되는 드라이브와이즈는 20만원으로 가격이 확 내려갔습니다. 이 정도면 20만원 아낄 게 아닙니다. 다른 건 몰라도 드라이브와이즈 2는 꼭 넣으세요. 마지막으로 시그니처에서만 넣을 수 있는 썬루프 40만원입니다. 이것도 어지간하면 꼭 넣으세요. 나중에 중고차로 팔 때 썬루프 가격 그대로 돌려받을 수 있으니 저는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로써 등급별 장단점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2부에서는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